안녕하세요. 이제 약 복용한 지 한 달 차 돼가지고 병원 진료를 다녀왔어요. 다녀온 후기를 공유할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삼 주 동안 페마라랑 키스칼리를 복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원래 일기를 써요. 맨날 일기를 사서 쓰거든요. 음, 뭐 사은품으로 받은 일기를 쓸 때도 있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샀어요. 그래서 일기에 어, 증상을 메모를 했어요. 그때그때 일기를 매일 쓰니까 증상에 대해서 메모를 했고 제가 겪은 증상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일단 손발이 굉장히 잘 붓더라고요. 제가 원래 좀 잘 붓는 체질이기는 한데 손발이 조금 잘 부었다. 그리고 숨이 찼어요. 숨이 차서 자다가 깰 정도로 숨이 찼고 식은땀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이불이 조금 약간 눅눅해질 정도로 식은땀이 났고 그 오한과 발열의 텀이 굉장히 짧아졌어요. 그러니까 막 엄청 더웠다가 갑자기 엄청 추웠다가 그 찜질방에 온탕 냉탕 들어가는 것처럼 목욕탕 갔을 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게 체온 조절이 확연히 안 되는 <laughs> 그런 고충을 겪고 있고요. 그리고 어지러워요. 어지럽고 이거는 그 혈소판 수치인가 적혈구 수치인가가 떨어지면 그렇대요. 그래가지고 어지럽고 그리고 기이한 경험을 했는데 눈을 이렇게 감았다가 깜빡이는, 깜빡이는 동작을 우리가 하잖아요. 깜빡이는 <laughs> 동작을 하는데 갑자기 언니가 사이키 조명을 킨 줄 알았어요. 그때 제주 여행에서 호텔이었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laughs> 무슨 사이키 같은 조명을 킨 줄 알고 언니 사이키 조명 켰어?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러니까 그냥 제 시야가 그랬던 거죠. 그런 경험을 처음 해가지고 조금 놀랐었다. 그리고 뭐 설사나 변비 둘 중에 하나가 심해진다고 <laughs> 했는데 변비가 굉장히 심해졌습니다. 그 말을 좀 대화할 때 단어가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나가지고 좀 약간 버벅거려요. 버벅거리고 어, 골반 있는 데가 저 복부 통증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제가 이번에 확실하게 알았어요. 그 키스칼리를 일주일, 삼 주 먹고 일주일을 쉬어요. 그렇게 사 주 복용 사이클인데 그 휴약기에는 배가 안 아프더라고요.
그 키스칼리를 먹으면 저는 배가 좀 아픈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선생님은 간 통증 때문에, 그러니까 간암 때문에 배가 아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에 아픈 건지 뭔지. 이거 이제 부작용 증상이었고, 음, 좀 좋아진 거는, 약을 먹고 좀 좋아진 거는 등 통증이 확연하게 줄었어요. 그러니까 등이랑 뼈 통증이 없습니다. 없어요. 없고 좀 약간 무리를 했을 때 좀 배가 아프다? 뭐 그런 정도? 배에 압박이 오거나 심, 이제 가슴팍을 누가 누르지 않는 이상 이 가만히 있을 때 있던 통증은 다 사라졌어요. 그거는 굉장히 좋다. 진짜 등 통증이 없어지니까 삶의 질이 너무 올라가요. 근데 진짜 제가 걸어 다니는 곳마다 머리카락이 우수수 떨어져요. 그 처음에 항암했을 때보다 확실히. 삐삐야 시끄러워요. <laughs> 고양이가 지금 놀고 있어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 처음에는 머리가 우수수 빠졌다면 지금은 약간 헨젤과 그레텔의 그 빵 조각 흘리듯이 <laughs> 머리카락이 제가 지나간 자리에 이렇게 차곡히 쌓이는 약간 그 정도로 머리가 빠지고 있고요. 그래서 머리는 지금 자를까 말까 좀 고민 중인데 원래 머리 길이만큼 조금 있으면 길 것 같아서 좀 버텨보려고요. 아, 아, 지금 땀이 너무 나가지고 선풍기를 켰습니다. 근데 자다가도 일어나서 선풍기 켜고 또 추워가지고 다시 선풍기 끄고 완전 더, 엄청 심해요. 그리고 <laughs> 침대가 제가 퀸 사이즈인데 반은 전기장판을 틀어놔가지고 온수매트를 틀어서 반은 따뜻하고 반은 차갑게 해서 이제 반씩 걸치고 자거든요. <laughs> 그래서 굴러다니면서 자요. 좀 더우면은 차가운 데로 갔다가 이제 추우면 다시 따뜻, 따뜻한 데로 갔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잠을 자고 있는데 수면의 질이 높지는 않아요. 뭐 이 적응기가 지나면은 선생님께서 괜찮다고 해주시기는 했는데 이번에 검진을 했잖아요. 이제 호중구가 조금 많이 떨어지기는 했는데 호중구 빼고는 다 정상 수치예요. 그러니까 그 약을 복용하기 전이랑 후랑 뭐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 한 달 약을 복용하고 한 달 만에 가니까 검사를 두 가지밖에 안 해주더라고요. 그 피검사랑 심전도 검사하거든요.
근데 피검사 수치는 매우 건강. 근데 뭐 그래, 항암약을 먹고 매우 건강하게 나온 거는 평균 수치니까 좋기는 한 건데 선생님은 엄청 칭찬하시더라고요. 잘 해냈다고. 근데 전 약간 감흥이 없는 게 뭐 암이 걸렸어, 걸렸다고 진단을 하셨을 때도 제가 정상 수치였다고 했잖아요. 피검사 같은 것들이. 그래서 약간 글쎄 더 나아진 게 맞는 걸까? 뭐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렇다고 딱히 우울한 건 아니지만 뭐 좋아진 게 맞나? 뭐 이런 생각은 들어요. 진짜 삼 개월이 지나가지고 씨티를 찍어서 암이 줄었다 약간 이런 걸 봐야지 아, 내가 좀 좋아졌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고, 지금으로서는 그냥 뭐 불안하지도 않고 뭐 우울하지도 않고 그런 상태기는 한데, 음, 뭐 이 약을 먹고 내가 엄청 나아졌다 뭐 이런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은 이제 가슴이나 등 통증이 없어진 대신에 복부 통증이 생겼거든요. 이게 진행이 돼서 생긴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뭐 분명하게 막 이렇게 또렷하게 말씀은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지금 정도 생활을 계속 그러면은 약 부작용이 없으면 지금 정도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선생님께서 그럴 수 있을 거래요. 그러니까 크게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삶의 질이 지금보다는 어, 지금보다 뭐 올라가거나 이러진 않겠지만 원래 이 페마라랑 키스칼리 약 자체가 초반에만 조금 힘들고 지나면 괜찮대요. 그래서 아마 지금 부작용이 요 정도면은 그냥 계속 괜찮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체중은 늘었어요. 삼 킬로그램 정도 늘었어요. 한 달 사이에. 그렇다고 밥을 더 먹거나 막 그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삼 킬로그램 정도 늘었더라고요. 은연, 은연중에 못 먹을 것 같아서 더 먹었나? <laughs> 그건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거의 비슷하게 먹었던 것 같고, 소화가 중간부터는 조금 안 돼서 좀 소화력이 떨어져서 이번에 소화제도 처방받았거든요. 울렁거리는 게 생겨가지고 좀 음식을, 음식 냄새가 좀 강하게 나는 파스타집이나 뭐 해장국집 이런 데는 잘 못 갈 것 같아요, 이제. 그 약간 임신 초기 증상 마냥 약간 항암 초기 증상 있잖아요. 냄새가 역해지고 좀 음식이 역해지고 약간 지금 그런 단계거든요.
지금 아무튼 제 상태는 그렇습니다. 한 달이 지났는데 꽤 괜찮아요. 근데 필라테스 꾸준히 그냥 하고 있거든요. 일주일에 두 번씩. 근데 이제 동작을 할 때 확실히 어려움이 조금 생기기는 했어요. 음, 배가 눌리는 동작이나 등이 많이 꺾이는 동작은 조금 약간 하기 힘들어졌어요. 이게 뭐 이게 약의 부작용인지 뭐 증상이 악화돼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여튼 좀 더 뻣뻣해진 느낌입니다. 근데 그냥 내 생명 연장을 위해서 음, 열심히 하고 있어요. 확실히 의욕은 떨어지기는 해요. 일도 하기 싫고 누워만 있고 싶고 운동도 가기 싫고 이런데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마음이 차분해지고 난 다음에는 지금 제가 뭐 티가 그렇게 안 날 뿐이지 마음이 조금은 심란하겠죠? 사람인지라. 그래서 좀 마음이 어느 정도 좀 차분해지면 음, 앞으로 어떤 것들을 해야 내 삶이 조금 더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음, 리스트 같은 것도 좀 정리하고 뭔가 목표를 정해야 이 병마와 싸워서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목표를 정해보려고 해요. 목표를 정하게 되면은 리스트를 한번 공유해볼게요. 지금 현재 저의 리스트는, 그러니까 단기 목표는 지리산이에요. 지리산을 갈 거예요. <laughs> 기승전 산이기는 한데 음, 가보고 싶어요. 막상 그 정상에 올라가면 그 쾌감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리산에 가고 싶고, 일단 그동안 같이 못 만났던 친구들이 고맙게도 제 소식을 듣고 돌아가면서 놀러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 도장 깨기 좀 하고 못 떨었던 수다도 좀 떨고 당장은 좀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근데 확실히 지금 두 번째 페마라, 아, 키스칼리를 먹으니까 확실히 또 숨이 턱 막히기는 해요. 근데 다행히 뭐 적혈구나 백혈구나 뭐 다 안 떨어져가지고 너무 다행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칼슘약을 먹는데 칼슘약 먹으면 그렇게 깝깝시렵더라고요, 저는. 이 모든 영양제는 안 먹고 있고요. 지금 칼슘제만 먹고 있어요. 칼슘제랑 그 병원에서 처방해준 프로바이오틱스 그거 먹고 있어요.
그거 말고는 딱히 먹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채식 위주? 요거트. 요거트 많이 먹습니다. 나의 건강한 장생활을 위하여. 요거트를 드세요, 여러분. 싱싱한 과일이랑 채소랑 요거트, 두유 이렇게는 꼭 먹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고기 위주의 바, 고기 반찬 위주의 밥 한두 끼? 그 정도. 지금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체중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삼 킬로그램 정도 불어가지고 체중 관리를 살짝 해보려고 방울토마토를 내일 사러 갈 거예요. 물론 스테비아로. 그냥 방토는 맛이 없어. <laughs> 아무튼 지금까지의 저의 상황은 매우 좋다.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다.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씻기 저, 아, 자려고 씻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또 미루면은 언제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몰라가지고 본업을 계속 하니까 정신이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음, 찍을 수 있을 때 좀 두서없지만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 사기암 환자도 열심히 노력하면 내 삶을 그대로 지킬 수 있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궁금하실 테니까 이겨내 보겠습니다. 많은 댓글 너무 감동인 거 아시죠? 댓글 다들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댓글을 다 읽기는 하는데 다 답장을 하지는 못해요. 근데 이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이제 한 컨텐츠를 올렸을 때 따다닥 댓글을 한 번에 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거기다 또 댓글을 달아주셨을 때 댓글을 못 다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차별을 하는 것이 아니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읽고 있어요. 너무 좋은 말이던 나쁜 말이던 뭐 조언이시던 뭐 다 고맙게 보고 있고요. 악플 가끔 다시는 분들 있는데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착하게 살아야 돼요, 사람은. 어쨌든 저, 제가 잘 싸워서 일반인처럼 어? 쟤 사기암 환자 맞아? 이렇게 할 정도의 삶을 계속 지내면서 그런 저는 밝은 힘과 에너지를 공유하는 그런 유튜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픈 걸 숨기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 영상을 보면서 같이 힘내주셨으면 좋겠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보면 다 답을 달아드릴게요. 어, 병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겪은 선에서 남겨드릴 테니까 음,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 주셔도 괜찮으세요. 오늘도 건강하신 하루 보내셨나요? 내일도 힘내서 우리 이번 달도 건강하게 보내보아요. 이번에는 벚꽃 개화 시기가 빠르대요. 꽃 보러 가야죠. 약 열심히 먹고 단백질도 <laughs> 열심히 먹고 꽃 보러 갑시다, 우리도. 그럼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 너무 많이 했어. 그쵸? 약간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지만 어, 첫 진료 갔다 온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다음에는 조금 더 정리해가지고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